안녕하세요. 게임 놀이터입니다. 자, 이번에 페르소나 3 그리고 페르소나 4가 이번 달에 Xbox 게임 패스로 합류한다는 소식입니다. 자, 모두 서비스에 추가되면 콘솔, PC 및 클라우드를 지원 제공받습니다. 오늘 아침 게임 Xbox 뉴스 블로그에서 게시된 게시물에 Microsoft는 팬들에게 페르소나 3 포터블 그리고 페르소나 4 골드가 이번 달 Xbox 및 PC 게임 패스 서비스에 합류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두 게임 모두 Xbox 게임 패스에서 사용할 수 있고 최신 콘솔로 포팅될 것이라는 발표는 Microsoft가 주최한 작년 Xbox 쇼케이스에서 최고의 소식이었습니다. 페르소나 3 포터블과 페르소나 4 골드는 멀티 플랫폼 출시와 같은 날인 1월 19일에 게임 패스에 데뷔할 예정입니다. 이는 지난해 멀티 플랫폼 포트인 페르소나 5 로얄의 출시에 이은 것으로 첫날 Xbox 게임 패스에도 상륙했습니다. 페르소나 5 로얄의 게임 패스 버전과 마찬가지로 페르소나 3 포터블과 페르소나 4 골든 모두 서비스에 추가되면 콘솔, PC 및 클라우드 지원을 제공합니다. 이것이 실제로 의미하는 바는 게임을 지원하는 모든 콘솔, PC 시스템 및 클라우드를 통한 모바일 장치에서 Xbox 게임 패스를 통해 플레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페르소나 3 포터블과 페르소나 4 골드는 현 시스템이 플레이어가 악명 높게 액세스할 수 없었습니다. 원래 2009년 PlayStation 포터블로 출시된 페르소나 3 포터블은 나중에 PSN을 통해 PlayStation 비타에 추가되었으며 현재까지 상업용으로 이용 가능한 유일한 게임 버전입니다. 마찬가지로 2012년 PlayStation 비타용으로 처음 출시된 페르소나 4 골드는 2020년 스팀을 통해 PC로 포팅되기 전까지 8년 동안 해당 시스템 전용으로 유지되었습니다. 2000년대 PlayStation 2 전용으로 출시한 오리지널 페르소나 3, 페르소나 4 휴대용 및 골든 자막이 없음에 주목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. 이 원래 오리지널 버전은 다른 콘솔에 그대로 포팅된 적이 없으며 대신 개발자는 휴대용 PlayStation 콘솔용으로 이러한 게임이 향상된 버전을 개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페르소나 4의 경우 PC는 몇 년 후 페르소나 3 포터블 및 페르소나를 출시했습니다. 자, 페르소나 3 그리고 페르소나 4의 거의 모든 버전이 10년 이상 동안 구식 콘솔에 고립되어 있었기 때문에 제작사는 Xbox Game Pass 및 최신 콘솔로 가져오기로 결정은 예상치 못한 것일 수도 있지만 확실한 유명한 프랜차이즈 팬들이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. 페르소나 3 포터블과 페르소나 4 골드는 올해 1월 19일 Xbox Game Pass 서비스에 합류합니다. 또한 두 게임 모두 닌텐도 스위치, Xbox, Xbox 시리즈 XS, 윈도우 및 PlayStation 4용으로 같은 날 디지털 방식으로 출시합니다.